네, 안녕하세요 사장님.
네, 반갑습니다.
네, 어디 계신 누구시죠?
네, 부산 사상구 감전동에 위치한 바이크 매매상사 오토바이쟁이 대표 박대현입니다. 반갑습니다.
네, 아니 또 할리 맛집으로 소문나 계셨잖아요.
네.
또 오랜만에 또 할리를 보네요.
네. 네. 네, 오랜만에 또 할리를 한번 소개시켜 드려 보고자 그 중에서 또 매물을 또 엄청 깨끗한 걸로 또 선별해서 또 힘들게 또 찾아온 할리데이비슨 모델입니다.
와, 제가 봤을 때 이게 지금 광이 너무, 크롬에 광이 너무 많이 나서 이 조명이랑 이게 지금 잘 안 보이거든요, 크롬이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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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근데 일단 대충 봐도 그냥 역대급 바이크, 역대급 퀄리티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.
네. 네. 네, 보는 눈이 있으십니다. 제가 본 다이나 중에 가장 아마 깨끗하지 않을까 감히, 예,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.
네, 오늘 바이크 모델명이 어떻게 되나요?
네. 자, 오늘 소개시켜드릴 바이크 할리 데이비슨의 그 유명한 저희 채널에서 아주 많이 소개시켜드린 다이나 슈퍼 글라이드 커스텀 모델입니다. 자, 다 함께 보시죠.
네, 이번 다이나 몇 년식 몇 킬로일까요?
네. 자, 깜짝 놀라실 겁니다. 연식은 이천십이 년식입니다.
와, 십이 년식에 보자.
<laughs>
지금 몇 년 지났죠? 팔 년인가요?
팔 년, 구 년, 이제 십 년 차죠. 예.
와, 진짜 십 년 차라고 아무도 생각 못 하실 것 같은데.
오토바이 모르시는 분들을 보면 아마 뭐 어제 신차를 사지 않았냐 <laughs> 하실 정도로 차가 너무나도 너무나도 진짜 최상급 중에 최상급입니다.
맞습니다, 맞습니다. 네.
이번은.
또 이게 다이나가 디자인도 너무 잘 뽑다 보니까 이게 옛날에 나온 바이크지만 옛날 느낌이 전혀 안 나게끔 또 그런 디자인이에요.
네. 네. 그렇죠. 할리 데이비슨 디자인이 옛날에 디자인을 뽑았지만 지금 현재 나와도 어, 또 주행을 하더라도 전혀 또 질리지 않고 또 재밌게 또 탈 수 있고, 또 보는 사람도 약간 레트로 감성도 있지만 또 이 너무 깨끗하니까 또 얼마 안 된 바이크처럼 보여요, 사실. 예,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개인적으로 다이나 시리즈를 또 굉장히 좋아하죠, 제가.
네, <laughs> 이번 다이나 크롬 상태 너무 기대되는데요.
네. 네.
외관 상태 및 튜닝 상태 함께 살펴보러 가실게요.
네. 보러 가실게요. 자, 이번 다이나 정말 깨끗한데요. 어디서부터 봐야 될지 모르겠는데 위에서부터 쫙 일단 밑으로 일단 군데군데 훑어보겠습니다. 일단 이제 스위치 뭉치 크롬으로 돼 있고, 이제 마스터 실린더 크롬, 백미러, 뭐 레바 all 크롬입니다. 깜빡이 겉에 다 크롬이고요. 그리고 핸들 만세입니다. 예, 만세고 쭉 내려가면서 어, 이렇게 전체적으로 깨끗하죠. 라이트 순정이고요. 밑에 내려가면서 쇼바 대까지 예, 또 튜닝을 해놨습니다. 요거 한 백만 원 넘죠. 양쪽 다 돼 있고요. 쇼바 크롬까지 튜닝이 돼 있었고 굉장히 또 깔끔해 보입니다. 그리고 휠, 휠 한번 보십시오. 휠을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정말 깨끗합니다. 너무 깨끗해서 충격적이죠, 이번 바이크는.
네, 그쵸.
<laughs> 전면부 스위치 크롬 상태 지금 요렇고요. 전체적으로 깔끔합니다. 그 다음에 핸들이 이제 불꽃 모양 핸들로 또 튜닝이 되어 있고요. 중간으로 가시다 보면은 여기 보시면은 이제 핸드폰 거치대 이제 rack mount가 또 튜닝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왼쪽 스위치 뭉치 쪽도 보시면은 이제 할리데이비슨 시계가 또 이렇게 또 튜닝이 되어 있고요. 스위치 뭉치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all 크롬으로 또 튜닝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중간 계기판 부분 센터 fascia 쪽 보시면은 상당히 깨끗합니다. 키를 한번 on해 보겠습니다. 자, 중간 적산거리 사만 팔천삼백구십 킬로미터로 연식 대비해서 아주 짧은 키로수를 유지 중입니다. 왼쪽에 보시면은 여기가 이제 기름 게이지, 네, E, F 되죠. F는 full, E는 앵고. 네. 오른쪽에는 이제 기름을 이제 주유할 수 있는 주유구 캡이 또 크롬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기름 탱크 상태도 한번 보실게요. 생활기스, 장기스, 뭐 swirl mark 이런 것들은 조금씩 있을 수는 있, 있지만은 차가 전체적으로 정말 깨끗하고 이 정도면은 다이나 중에서도 상위 일 퍼센트는 되지 않을까, 예, 그 정도는 생각이 듭니다. 엔진 가드 한번 보실게요. 엔진 가드 크롬으로 깔끔하게 또 튜닝 되어 있고요. 그 다음 옆에 하이웨그 peg 또 튜닝 되어 있고, 흡기 쪽 보시면은 또 깨끗하고 구육 큐빅이라고 이제 적혀져 있죠. 예, 다이나 슈퍼 글라이드 커스텀 모델이라고 영어로 이렇게 또 띠를 둘러서 각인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쪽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크롬 상태가 상당히 깨끗합니다. 예, 관리가 엄청나게 잘 되었다는 뜻이고요. 머플러 배기라인 한번 보실게요. 배기라인 보시면은 슈퍼 트랩으로 또 깔끔하게 또 머플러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. 요 머플러 또 깔끔하게 구조 변경까지 또 완료되어 있습니다. 자, 양쪽 사이드 가방 한번 보실게요. 할리데이비슨 정품 가방이고요. 여기 버튼을 눌려서 옆으로 제끼면은 가방이 오픈됩니다. 자, 여기에는 할리데이비슨 헬멧 두 건, 이제 가죽 자켓이라든지 뭐 소품이라든지 이제 지갑 이런 것들 이제 다양하게 요 안에 소지를 또 할 수 있고요. 수납 공간이 좀 넉넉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. 다른 차량에 비해서는 요 정도면은 수납 공간이 또 상당히 또 많은 편이죠. 리어 쪽 한번 보시겠습니다. 리어 쪽 보시면은 뒤에 또 큼지막한 또 등받이가 하나가 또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뒤에 tandem자를 위해서 이거 달아놓은 것 같은데요. 어, 뒤에 이렇게 살짝 기대어 봤는데 정말 편합니다. 자, 그리고 시트 상태 한번 보실게요. 시트도 뭐 십 년이 지났지만은 뭐 <laughs> 상당히 군더더기 없이 상처 없이 이렇게 또 깔끔한 상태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. 이 바이크 들고 가시는 분 횡재입니다, 진짜로. <laughs> 같은 연식, 예, 같은 연식 다이나를 사더라도, 같은 가격에 사더라도 깨끗한 거 사는 게 맞죠.
럭키죠, 럭키. 그쵸, 같은 가격에 사는데
자, 반대편 가방도 한번 보시겠습니다. 가방이 조금씩 해짐 요런 것들이 조금씩 있지만 그래도 전체적으로 깨끗하다고 말씀드리고 싶고, 일로 쭉 가다 보시면은 또 primary 커버, 예, 통으로 크롬이 되어 있는데 요것도 또 상당히 또 반짝반짝거립니다. <laughs> 깨끗합니다.
여기서는 뭐 세월의 흔적을 찾아볼 수가 없네요.
예, 이 차 정말 관리가 잘 되어 있고 제가 정말 아, 탐난다 할 정도로 관리가 정말 잘 되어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위에 보시면은 이제 스크리밍 이글 이제 점화플러그 연장선까지 또 작업이 또 깔끔하게 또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tandem 발판까지 또 불꽃 또 발판 또 튜닝이 되어 있고요. 앞에 보시면은 세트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예, 불꽃 다 보이시죠? 기어 발판, 발판, 하이웨이 peg 싹 다 불꽃으로 이렇게 또 튜닝을 또 마감을 한 상태고요. 기름 탱크 보시다시피 굉장히 또 깔끔한 상태를 또 유지하고 있고, 은색 띠가 이렇게 또 자연스럽게 이렇게 둥그랗게 또 이렇게 또 이어져 있죠. 예, 포인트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제일 중요한 부분 또 소모품 또 아니겠습니까? 소모품 상태, 앞 타이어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 가량 또 남아 있고요. 앞 패드 오십 퍼센트 정도 가량 남아 있습니다.
D타이어 칠십 퍼센트 정도 가량 또 남아 있고요. D패드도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 가량 또 남아 있습니다.
네, 다이나 슈글 외관 상태 잘 살펴봤는데요.
네.
근데 뭐 빠뜨린 게 있는 것 같은데 혹시 하자 부분은 없나요?
이 하자라고 뭐 하긴 그렇지만은 이제 세월의 흔적이 조금 있습니다.
아, 세월의 흔적.
네. 우리 뭐 예를 들어서 뭐 우리가 나이가 한 구십 살이다.
예를 들면 어떤 거죠?
뭐 요거 뭐 좀 끓게 있고 뭐, 뭐 이런 거 말하는 거 아니겠습니까?
<laughs> 아, 맞습니다.
네, 가방에 보시면은 군데군데 조금씩 이런 흠이 조금 있지만은 연식 대비해서는 이렇게 또 큰 하자라고 생각하지 않고, 또 이 차를 사시는 분께는 또 이거 신차를 왜 안 줬냐 또 이렇게 말씀하시면 곤란합니다. <laughs> 예, 그만큼 이 깨끗하다는 거지 이게 신차가 아닙니다.
네, 저희는 중고바이크 전문이고요.
예. <laughs> 네.
<laughs> 그리고 뭐 하자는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
네. 네.
또 다음으로 이제 시트고, 이제 많은 분들이 또 이게 솔직히 인기 있는 모델이잖아요.
네. 아, 인기 엄청나게 많죠.
이것도 제가 봤을 때 불티나게 연락이 올 것 같아요.
네. 네.
네, 이번 바이크 또 시트고랑 배기음 한번 들어보러 가실까요?
네. 기대하셔도 좋습니다. 자, 시트고 일단 너무 편합니다. 자, 핸들 위치 너무 편합니다. <laughs> 네, 정말 편하고, 음, 핸들이 조금 너무 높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핸들을 몸쪽으로 당기시면 돼요. 볼트 네 개만 풀면은 핸들을 앞으로 뺐다 안으로 넣었다 이렇게 조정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정말 편하다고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키가 이제 제 키가 백칠십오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양발 착지가 너무 편하게 되면서도 무릎이 많이 굽혀졌어요. 키 백칠십, 백육십오, 백육십 초반인 분들도 그냥 이제 편하게 소화를 할 수 있다는 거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시동 한번 걸어 볼게요. 네.
네, 소리가 너무 빵빵한데 일단 뭐 구조변경 걱정하실 정도로 소리가 너무 좋은데 구조변경까지 완료되어 있다고 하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.
네. 네.
뭐 만세 핸들인데도 불구하고 사실 자세가 불편해 보이지 않아요.
만세가 편한 만세가 있고, 어, 힘든 만세가 있어요. 자, 이 만세는 반만세라고 불립니다. 반만세. 예, 반만세이기 때문에 전혀, 예, 피로감이 장거리를 운행하셔도 전혀 피로감이 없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되고, 뭐 피곤하면 어떻습니까? 오토바이 좀 탄데 뭐 갔다 와서 박카스 한 잔 먹으면 되는 거 아닙니까?
<laughs> 맞습니다.
<laughs> 예, 아니 오토바이를 너무 편한 거 타시려면 사실 스쿠터가 맞습니다.
네.
예, 근데 이 기종은 멀리 가면서도 좀 편하면서도 웅장한 면이 있고 또 머플러 이 다이나의 특유 고동감이 또 넘치는 이런 또 장점을 가진 다이나 슈퍼글라이드 커스텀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
그쵸. 사실 뭐, 네, 사실 뭐 이번 크롬 상태 보면은 따로 피로회복제가 필요 없고요.
네. <laughs>
<laughs> 그쵸. 같은 가격, 같은 연식에도 관리 상태에 따라서 이게 솔직히 성능 같은 것도 천차만별이잖아요.
네.
외관만 좋을 뿐만 아니라 성능이 또 중요하니까, 중고 바이크니까요.
네. 맞습니다.
네, 이번 바이크 또 출고 전에 엔진오일 교환 당연히 해주시죠.
아, 무조건 교환해드리죠. 그리고 저희 채널 한 달 천 킬로미터 엔진 미션 또 보증도 해드리기 때문에 전혀, 예, 걱정 안 하셔도 되고, 저희 구독자분들께서는, 예, 편안하게 이렇게 또 구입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뭐 에이에스, 어, 저는 뭐 저기 제주도 뭐 전북, 전남, 뭐 충청도에서는 뭐 어떻게 수리를 해야 됩니까? 경기도에서는 어떻게 수리를 해야 됩니까? 예, 전국 각 지역에 저희가 또 협력업체가 있기 때문에, 예, 거기로 통해서 또 정비를 받으시면 되기 때문에 전혀 걱정을 또 안 하셔도 되는 점.
네, 또 언제 다시 나올지 모르는 정도의 바이크고 이번 다이나 슈글 놓치지 마시고 꼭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. 네.
네, 또 할리 오랜만에 또 가져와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
네. 네.
이제 또 앞으로 자주 뵙겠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<laughs>
자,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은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까지, 그리고 많은 댓글까지 남겨주시면 저희 채널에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. 자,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.